그런데 이후 아름이는 말을 바꿨습니다.
계부한테 당하는 꿈을 꾼 거라고요?
이상하지 않습니까?
추모제를 하고 했는데 이제 아버님이 나왔어.
아름이가 말을 바꾼 이유는 무엇이었을까?
그 꿈이야라고 보낸 거를 캡처를 떠서 집에 줘요. 그 캡처 사진을 다시 변, 변호사 사무실에 줘요.
최 씨의 휴대폰을 디지털 포렌식한 결과 삭제된 메시지들이 발견됐는데요. 의붓딸 아름이에게 미소에 대해 알아보라고 시킨 내용들이었습니다.
녹음하라고까지 시켰네요.
아, 이야,
아주 철두철미하게 그 상대로부터 조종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. 근데 그러한 그 과정이 그대로 어, 녹여있는 증거 자료들을 삭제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료가 경찰에 의해서 만약에 확인된다면 자기가 자기 의붓딸을 조종해서 상황을 왜곡, 조작을 하려는 시도했다는 것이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결국 두려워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.
아름이의 갈등은 얼마나 깊었을까? 아름이가 진실을 밝힐 마지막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 이 주 전 친모와 함께 해바라기 센터를 찾은 겁니다.
그러니까 성폭력 피해 상담을 하러 갔었던 거죠.
얘기를 했네요.
그런데 친모 박 씨가 갑자기 아름이의 말을 가로막았습니다.
어, 무슨 말이에요?
아니 왜 친모가 아니라고 하죠? 이해가 안 되네.
아니, 딸이 당했으면 분노를 해야죠, 지금.
아니,
더 화를 내야 되는데 어떻게 저래요?
결국 상담을 중단하고 딸을 데리고 나가버린 친모. 밖에는 계부 최 씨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에?
아, 가해자 이 계부 지목당한 사람 같이 왔네요.
아, 이거 말이 안 되죠.
해바라기센터 갔을, 가셨을 때 그날 하고 같이 갔잖아요.
예, 예, 그거는요. 예, 제가 물었어요. 너 진짜 지금이라도 나한테 다 털어놔라. 하고 죗값을 치러라. 네가 죄를 졌으면 내 죽어도 아니라는 거예요.
아니, 지금 최 씨 말을 믿는 거네요?
친모 박 씨는 해바라기 센터에서 왜 아름이의 입을 막았던 걸까? 친모를 찾아갔습니다.
님 댁 아닌가요?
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저희 MBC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요.
갑자기 말이 없어지네요.
어머님 맞으시죠?
말이 없어요.
결국 아름이 친모에겐 어떤 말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. 자신의 상처는 숨기고 친구의 아픔을 지켜봐야 했던 아름이. 기댈 곳 하나 없던 열다섯 살 여중생이 견뎌야 했던 고통의 무게는 얼마나 컸을까요?